마지막 실검인스타 카이와 제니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룹 엑소의 카이와 블랙핑크의 제니가 사랑에 빠졌다는 소식으로 새해 첫날 실시간 검색창은 핑크빛으로 물들었는데요. 디스패치의 단독 기사로 두 사람의 알콩달콩한 데이트 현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카이는 차를 몰고 숙소 앞까지 제니를 마중 가는 것은 기본, 차에서 내릴 땐 먼저 내려 문을 열어주는 배려도, 해외 일정 뒤엔 피곤함도 잊고 제일 먼저 제니를 만나러 가는 다정함도 잊지 않았습니다. 남자친구라면 백 점 만점에 이백 점! 이런 모습의 제니가 반한 게 아닐까요? 두 사람의 사랑의 증거는 평소 사진과 에스엔에스에서도 발견됐습니다. 같은 날 찍은 사진을 서로의 에스엔에스에 올리는가 하면 사랑하는 만큼 닮아가는 취향도 포착됐죠. 두 사람의 열애 소식에 와이지 측은 전혀 몰랐던 일이라며 확실한 입장을 내놓고 있지 않지만 에스엠 측은 두 사람이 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이라며 사실상 교제를 인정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이돌 일 호 커플이 된 카이와 제니, 두 사람의 예쁜 사랑 팩트인스타도 응원할게요.
아, 여기 뭐 저 에스엔에스 이제 그 사진 보니까 그 강아지가 있던데.
네, 강아지.
예, 저희 집에도 뭉치 있거든요.
네.
네네.
<laughs>
예. 새해 첫 열애설의 주인공이 이제 저희 뭐 새해 되면 야, 요번에 그 열- 열애설이 뭐 누가 조금 이렇게 나올까 뭐 이런 그 기대치가 있는데 엑소의 카이하고 블랙핑크의 아 제니였어요.
음, 맞아요. 아, 아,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예. 둘 다 워낙 뭐 핫하기 때문에 예.
네.
열애설 이후에 반응도 진짜 뜨거웠어요. 그렇죠? 예.
네, 맞아요. 그 예전에 빅뱅의 승리 씨가요, 어, 아침에 일어났는데 문자 삼백 개가 와 있으면 이건 뭔가 터진 거다, 이런 얘기 한 적이 있잖아요.
음. 아, 그래요?
네.
네, 이날 두 분이 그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예, 예, 예.
솔직히 저는 정말 제니랑 카이가 만나고 있는지 몰랐어요.
음.
그래서 되게 신선한 뉴스였고, 두 사람이 얼굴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둥글둥글한 게 좀 남매같이 닮은 느낌이
음.
오, 오, 있네.
들어서 되게 잘 어울려 보이고요.
예, 예.
근데 열애설이 보도되고 나서 이제 에스엠과 와이지 반응이 좀 재밌는데, 어, 둘 다 일단 입장이 좀 늦어지긴 했는데요. 에스엠은 그래도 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이라면서 애둘러서 인정을 했는데 와이지는 이번에도 인정을 안 했습니다.
음.
음.
과거 그 지드래곤과 이주연 열애설 때도 그랬는데 이번에도 역시 열애설에 대해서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네.
오호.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서 오프닝에서 잠시 언급을 했지만 카이 그리고 제니 이외에도 달달한 열애 소식이 이번 주에 꽤 많았어요.
네. 음.
그렇습니다. 그 카이와 제니의 그 열애설 하루 전에는 배우 이광수와 그 이선빈이 교제 사실을 털어놨죠.
네.
음.
재밌는 것은 그 이선빈이 과거 그 라디오스타에 출연해서 이상형이 이제 이광수라고 밝힌 적이 있었는데 이후 그 런닝맨 프로그램에 출연을 하면서 그 두 사람의 만남이 성사가 됐고
아, 그랬어요?
음.
결국 연인으로까지 발전하게 됐습니다.
이 지상렬 씨께서도 이제 방송에서 이상형을 꾸준하게 언급하면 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사실 제가 들어보니까 뭐 정윤희 씨랑 뭐 장미희 씨 뭐 말씀하시는데 계속 말씀하시면 장미희 씨는 좀 가능하지 않을까, 좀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요?
네네. 아, 누님은 지금 원, 아, 혼자시죠?
예.
예, 예, 예.
<laughs>
네네. 예, 예. 저희 형수보다 더 위래서 나이가.
예.
아, 음.
예, 예. 좀 생각 좀 집안 의논 좀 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또 이제 주목을 받은 커플은 이제 배우 신민아와 김우빈인데, 그 지난해, 지난 이천십칠 년 오월 그 김우빈이 비인두암 판정을 받으면서 활동을 중단한 이후에 결별설이 끊이지가 않았었어요.
네. 음.
근데 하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전해진 그 두 사람의 호주 데이트 사진이 공개가 되면서 네티즌들의 많은 응원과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 암살, 도둑들로 유명한 그 최동훈 감독이 차기작인 그 도청이라는 영화가 현재 그 제작이 중단된 상태예요. 이 김우빈이 완치에 돌아올 때까지 제작을 하지 않겠다고 최동훈 감독이 선언을 한 건데, 많은 그 이들이 또 응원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김우빈 씨 하루 빨리 그 쾌차하셔서 좀 좋은 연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흠. 음. 음.
예.
저도 그 아는 분을 통해서 저 우빈 씨 그 뭐 소식을 전해 들었는데 엄청 많이 좋아졌다고 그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음, 어, 얼마나 좋아요.
네네. 예, 멋지게 복귀할 겁니다.
그렇죠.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네. 예.
어, 정말 이번 한 주 핑크빛 그리고 달달한 소식들 참 많았는데요. 지금까지 실검 인스타였습니다.